네, 오늘은 편견을 버리고 진리를 받아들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헷갈려서 29절까지인데 30절까지 읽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29절까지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기 전에 사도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유대인들의 앞에 서서 자신이 이렇게 변호할 그러한 기회로서 이제 변증을 시작하면서 그 속에서 변증을 시작했지만 사실은 어떠했습니까? 그가 그 진실한 그 가운데 증거자로 서서 자신의 체험을 모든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어로 간증하였습니다. 그렇게 간증할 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냥 내가 이때에 이렇게 증거할 때가 되어서 그렇게 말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마 그때 사도 바울의 마음은 이렇게 간증하면서 정말 누구보다 간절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나도 세상 가운데 연약하고 참 잘났었고 그러면서 너희들과 같이 예수님을 같이 믿지 않고 미워하는 자였으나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변하였으니 너희도 이를 믿고 너희의 마음이 회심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가득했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 사도 바울의 말을 들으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도 바울의 생각대로 바램대로 그렇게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고 변하여 갔으면 좋겠으나 유대인들은 율법주의와 유대주의에 많이 심취해 있는 상태였고 그것이 편견이 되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자 한 간증은 그들이 빠져서 갇혀있는 그들의 주위를 감싸고 있는 그 편견의 벽을 맞고 철저하게 복음은 튕겨져 나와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심취해 있는 그 율법주의와 유대주의가 그들의 갇혀 있을 수밖에 없는 프레임이 되어버렸고 사람들은 흔히 그 프레임에 갇히면 그것이 모든 기준이 되어서 남들을 또 세상을 그렇게 바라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들의 프레임 속에 갇혀 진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근데 비단 유대인들이 심취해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도 때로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간적인 어떠한 프레임에 내 기준의 시선만 생각하다 이와 비슷하게 내 옆에 있는 공동체의 다른 성도에게나 내 주위의 지인들에게 그렇게 대할 때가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서 말씀을 더욱더 자세하게 한번 한 절씩 나눠보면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영적인 시야가 트이게 되는 그러한 영적 교훈을 나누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 22절을 보겠습니다. 22절을 보게 되면 바울의 말을 그렇게 히브리어 말하는 그 바울의 말을 조용히 듣고 있던 그 유대인들이 이방 선교에 대한 사명감과 그 사도 바울의 그 이방 선교에 대한 사명감을 부어주신 것이 하나님이 바울을 향해서 충만하게 그러한 것을 뜻임을 얘기하자 어떻게 하기 시작합니까? 다시 소동을 일으켜서 일제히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동시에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서 후반절까지 보게 되면 그들에겐 무엇이 충만해졌습니까? 그들에겐 살의가 충만해졌습니다. 사도 바울을 어떻게든 죽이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들의 분노가 꽉 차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결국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구원 계획이나 이방인의 구원 계획이나 결국엔 무엇입니까? 동일한 선상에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차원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민감해졌고 그들의 마음이 다시 폭발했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선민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자신들이 독점할 수 있다, 자신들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그 유대인들의 자존심을 짓밟게 되는 결과였고, 그 배타적이며 완고한 어떠한 그들만의 선민의식의 프레임 속에 있으니 바울을 통한 하나님이 구원 계획을 바울을 통해 말할 때에 그들은 절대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바울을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배교자가 되는 바울을 어떻게 하고자 하는 겁니까? 살려둘 것이 아니다. 저 바울을 죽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어떻게든 죽이려고 그렇게 외치고 그들의 마음이 살의로 충만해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어서 23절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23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아멘. 여기서 그들의 옷을 벗어 던지고 <laughs> 티끌을 날렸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티끌을 왜 날릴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티끌을 날린다는 것은 우리가 이 상황을 다시 생각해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높은 곳에서 말을 하고 있을 때 그 주위에는 로마 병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들이 살의가 충만하였을 때에 돌을 던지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을 겁니다. 하지만 로마 병사들이 있어서 돌을 던질 수는 없었고, 이 티끌이라는 것은 성경 가운데서 먼지 또는 흙 같은 그런 어떤 미세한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 하게 되는 성경에서 번역되는데, 또 이 티끌을 던진다라고 하는 행위는 무엇으로 성경에서 나오냐면 저주, 분노, 슬픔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그들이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먼지를 바닥에서 모래든 뭐든 집어 던졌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즉 사도 바울을 저주, 분노하는 행동으로서 이렇게 청중들이 그를 향하여서 티끌을 던지고 옷을 벗어 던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이 옷을 찢거나 벗는 것, 티끌이나 재를 덮어쓰거나 일으키는 행동은 어떠한 극한의 사람의 감정 상태를 나타내는 것으로 구약에서는 보게 되면 수치, 비통, 울분, 애통함을 나타내는 행동으로도 자주 쓰였습니다. 특히 이 행동은 우리가 어디에서 이들이 이렇게 발끈하게 되었습니까? 이방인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이렇게 발끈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그것은 유대인을 거룩하게 구별했다라고 생각하는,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선민이다라고 하는 그런 프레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하나님에 대하여서 신성 모독으로 여겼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럽게 혼란스러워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천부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을 지시합니까? 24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아멘. 천부장은 사도 바울을 얼른 로마 군대의 영내로 데려가라 라고 하고, 왜 유대인들이 바울의 이러한 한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한지를 생각하면서 채찍질하여 신문하여 무엇 때문에 유대인들이 저렇게 들끓고 난리를 치는지 알아보라고 명령했습니다. 천부장은 헬라어밖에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유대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히브리어로 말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어떠한 소리를 하는지 이 천부장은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천부장이 그냥 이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까 왠지 사도 바울이 굉장히 중대한 잘못과 죄를 저지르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어떻게 한 겁니까? 빨리 끌고 가서 신문에서 그가 뭐라고 말했는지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를 알아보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말 중에 표현 중에 목소리가 크면 이긴다라고 하는 그 말처럼 사실관계를 제대로 알아볼 생각도 없이 그냥 그 유대인들의 반응만 보고 사도 바울을 죄인처럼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부탁드리지만 많은 사람이 따르고 지지한다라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진리는 아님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 뭐라고 했습니까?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찾는 이가 적다는 말씀처럼 다수가 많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도 진리도 외롭고 좁은 길을 향하여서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길입니다. 다수에 끼어 흔들릴 것이 아니라 외롭고 좁을지라도 우리가 반드시 구원만을 붙잡고 구원을 향해 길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영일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졸지에 바울은 죄인이 되었고 어떻게 됐습니까? 고문을 받아야만 하는 그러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25절에 보니까 옆에 있는 백부장에게 로마 시민된 자를 묻지도 않고 너희가 이렇게 채찍질할 수 있느냐라고 사도 바울이 백부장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이것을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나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 합법적인가라고 하는 것을 묻습니다.
아마 이 질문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 백부장에게 내가 로마 시민이다, 나는 이 로마 시민의 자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밝혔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러자 이를 알게 된 백부장은 어떻게 합니까? 설레벌떡 놀라서 26절과 27절을 보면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26절, 27절 읽어보겠습니다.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그러니까 뭡니까? 백부장이 천부장에게 달려가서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인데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보고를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천부장 정도 되면 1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있는 그러한 놀라운 로마의 꽤 지휘관이 되는 그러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사도 바울을 끌고 오라고 해도 될 정도인데 어떻게 한 겁니까? 이 사람이 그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서 사도 바울에게 다급하게 뛰어간 것을 우리는 헤아려 볼 수 있겠습니다. 왜 이렇게 천부장이 다급했겠습니까? 그는 아무래도 로마의 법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일 겁니다. 당시 로마의 시민의 소송에 있어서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하여서 고소가 먼저 이루어지고 나서 그 고소가 이루어진 판결에 따라서 형벌을 그 사람에게 그 후에 가할 수 있도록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이 법에 정해진 절차를 이와 같은 순서, 판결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형벌을 가한다 만다라고 하는 그러한 로마 시민의 그 법의 절차가 있었는데, 그 절차를 어기고 함부로 형벌을 가할 경우에는 그 사람이 더욱더 엄격한 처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사실 이 구분을 위해 그래서 당시 로마 사람들은 토가라고 하는 그들의 길게 그러한 옷을 입음으로써 로마 시민을 유대인들과 구별되는 로마 시민임을 드러내면서 다녔는데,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이었으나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열심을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그 긴 옷을 주렁주렁 끌고 다니면서 입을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편하게 평상복을 간단하게 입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였으니 이들이 보기에 로마 시민인 줄을 구분할 수가 없었고 미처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은 이 사도 바울에게 와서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우리 28절을 함께 다시 읽어봅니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더라 하니. 아멘. 우리는 여기서 로마 시민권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권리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에게만 이때에 주어지는 아주 중요한 특권이었습니다. 즉 로마를 위해서 훌륭한 업적을 남긴 사람에게는 로마에서 특별히 그러한 사람에게 로마의 시민권을 선물로 하사해 주었습니다. 허나 그렇게 얻기 힘든 로마 시민권이었지만 시간이 흐르고 글라우디오 황제가 통치하던 때에는 몇몇의 로마의 고위 관부들이, 황제와 관련된 그 관부들이, 고위직들이 자신의 사욕을 채우기 위하여서 시민권을 고가로 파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때에 천부장은 뭡니까? 많은 돈을 주고 이 사람은 이 로마의 시민권을 사서 로마의 시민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천부장이 그렇게 말할 때 나는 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나는 너처럼 돈을 주고 산 것이 아니라 나는 나면서부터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은 당연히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부모가 당시에 상당한 어떠한 공헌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로마에 좋은 공헌을, 상당한 공헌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부모가 로마의 시민권을 받았고, 그래서 당연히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부모에게서 자녀가 태어났으니 이 사도 바울도 자연스럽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시민권자라는 사실을 알고 나자 신문하려던 사람들은 29절에 보니까 전부 다 물러가게 되고, 천부장도 자신의 실수를 알고 두려워하면서 어찌할까 고민하면서 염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보게 되면 천부장은 이러한 것에 대해서 나름의 공문을 올리고 해결하는 것을 우리가 이후에 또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가 왜 더 천부장이 두려워했겠습니까? 이 천부장은 높은 위치에 있었으니까 당연히 어떤 겁니까? 더욱더 로마의 법을 존중하고 지켜야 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유죄란 확실한 증거도 없이 식민지에 그 되는 유대인들의 모습만 보고서 이 사도 바울을 죄로 여기면서, 죄인으로 여기면서 처벌하려고 했던 그러한 자신의 멋대로 뜻대로 진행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가 긴장하고 고민하고 사도 바울은 고문을 받지 않고 더 이상 그 로마가 행하고자 했던, 로마의 천부장이 진행하고자 했던 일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사도 바울이 이렇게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것조차도 사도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유대인들의 프레임에 갇혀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의 여유가 없는 모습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그러한 마음이 있을 수 있음을 염려하며 깨어 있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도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상태를 늘 점검하고 조명하면서 주님 앞에 죄악 가운데서 회개하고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또 믿음의 삶 속에 우리 역시 사도 바울이 당한 일처럼 어둠의 이러한 세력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이든 내가 생각지 못한 어떠한 사람과 어떤 그 일 가운데 상황 속에서 만날 수 있는데, 그때마다 잘못된 신념과 신앙의 프레임에 갇힐 것이 아니라 환난 속에 오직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지하면서 진리를 붙잡고 우리의 믿음의 신앙을 외롭고 그 좁은 길을 유지하면서 깨어 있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 보여지던 그 유대인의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복음의 진리 앞에 편견을 버리고 겸손한 순종으로 진리를 받아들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담대함으로 믿음의 승리를 늘 이루어 가시는 삶의 자리가 되기를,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부족한 종을 통하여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말씀 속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그 영광 받으시기 마땅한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을 오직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 주님만을 믿으며 주님만을 사랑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성령으로 충만케 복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좁은 길을 나아가면서 주님을 향한 그 구원의 길에 흔들리지 않고 똑바르게 주님 가신 그 길을 뒤따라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여정생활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반드시 하나님 구원의 축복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어떠한 프레임에도 갇히지 않고 어떠한 편견에도 갇히지 않고 오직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 진리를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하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